블라우스 입었어. 오, 이렇게 매치했구나. 이게 우리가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. 요 길이감이 지금 계절에 또 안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서 안에 이렇게 기본 티를 매치하는 레이어드를 한번 해봤어요.
레이어링 해봤지. 나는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이제 이런 길이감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거든요. 왜냐면 딱 했을 때 여기가 조금 보일까 봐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진 않고.
되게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 남방 입을 때 안에 베이직한 티셔츠 입고 그 위에다가 남방을 입잖아. 그리고 뭐 단추 이렇게 뚜룩 풀고 자켓처럼 걸치고 다닐 때도 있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. 그리고 디자인마다 단추가 다 달라.
다 달라.
응.
그 디자인에 맞게 되게 잘 살렸어. 그래서 딱 지금 너무 심플한 게 다 괜찮고 여기 또 리본 포인트까지. 그리고 이 리본 포인트랑 이 여기 카라 포인트. 이거는 보면은 스웨이드 소재거든. 그 원피스, 우리 긴팔 원피스 그 소재랑 같은 거야.
그치. 맞아, 맞아.
소재감을 좀 다르게 주면서도 그리고 이런 디테일도 살리고 그리고 언니 뒷모습이 너무 예뻐.
뒤에, 뒤에?
왜냐면 뒤도 정말 그냥 약간 판초 느낌이 나.
응.
그냥 블라우스 느낌보다는 판초 걸친 것 같아, 되게. 숄 같은 거 두른 그런 느낌이야.
근데 아직은 좀 몸이 왜소하지만 우리 어머니 세대들은 풍채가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. 근데 전혀 걱정을 안 해도 되시는 게 품이 이만큼 커.
그치. 그리고 몸에 좀 달라붙는 걸 또 싫어하니까.
누구나 <laughs> 입을 수 있을 사이즈야, 이거는. 그래서 나도 우리 엄마한테도 이거 추천해주고 싶어.
우리가 보통 히비스 라인의 그 생명인 이 원단 있지. 이 원단은 펄감 때문에 아 이거 다 뜯기고 이럴까 봐 무조건 다 드라이 해야 되고 가격도 있고 막 그런 걱정을 하실 거야.
음, 음, 음.
근데 아니야. 이거는 그냥 뒤집어서 그냥 물 세탁하면 돼.
아.
그래서 부담이 없어.
아. 사실 구김이 많은 옷들을 보면은 원단 자체도 소재도 되게 얇고, 그리고 일단 만져보면 알아. 만져보면 질감 자체가 다 텍스처가 너무 안 좋은데 히비스라인 원단은 일단 아까도 이것도 역시 구김이 없어.
맞아, 맞아. 응. 응.
내가 계속 이렇게 해봤거든?
응.
<laughs> 절대 안 구겨져. 이거는 특히 내가 화보에서 입었던 룩이기도 한데 확실히 화보에서 입었을 때 그 느낌도 느낌이지만 이렇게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이쁘다는 거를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.
응. 응. 맞아. 언니가 이 칼라 입었었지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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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이렇게 우리가 칼라를 먼저 또 보여드리자.
매장에 오셔서. 컬러?
이거 컬러 궁금해 하실 것 같아.
아, 맞아, 맞아.
나는 사실 이거를 화보 때 카키 색깔을 입었거든.
얼른 보여주자.
약간 이렇게 모노톤이 되게 나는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.
어떤가?
아예 그냥 이렇게 블랙, 그레이 이 톤이 되게 입으면 멋있을 것 같아. 약간
블랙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어. 블랙은 이미 소재에서 말을 다 했어.
가오리핏에 이게 이런 거는 그냥 검정 슬랙스 하나 딱 걸쳐도 예쁘잖아. 다음은 원피스 한번 입어볼까?
원피스? 그래, 그래.
미니 원피스.
어, 좋아. 어떤 거야?
그러면 언니 내가 또 칼라를 이렇게 또 준비를 했거든?
오, 오, 나 브릭 처음 봤어.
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면 언니 헤어 컬러 때문에 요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나는 한번 블랙을 일단 입어보는 걸로 할게.
음, 너가 이거 입고 싶은 거 아니고?
솔직히 조금 그런 거 있는데 <laughs>
아, 그랬어? 오케이, 알겠어. 그럼 이걸로 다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.
끝. <laughs>